자, 안 돼. 희한하게 우리 현경쌤이나 시정쌤 노래 잘하는데 이게 안 된다. 짤 때. 어서오세요, 선생님. <laughs> 박수. 자, 우리가 아까 손가락 이름을 붙였잖아요. 자, 검지 여기다 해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시작. 힘을 빼. 더 안 돼. 꾹 눌러버리면 안 돼. 힘을 빼니까 돼. 척추까지 가가지고.
아니, 숨이 짧아.
자, 시작. 자, 자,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예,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아, 이.
야, 이거 늘 몰라. 자, 여러분 초등학교 때 이거 배웠죠? 여러분들의 국민학교 시절에. 이것도 하나하나 우리가 다 해도 이게 잘 안 되지. 참. 아, 에, 이, 오, 자, 오, 우.
우.
자, 여러 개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자, 시작. 아, 예, 이, 오, 우, 우, 오, 이, 에, 아. 여기다 멜로디를 붙여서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에, 이, 에, 아.
아, 예, 이, 에, 아 하지 말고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아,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이, 에, 아.
이게 안 되지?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오, 이, 에, 아.
되죠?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아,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아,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아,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이, 에, 아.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아, 아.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이, 에, 아.
아, 예, 이, 오, 우, 오, 이, 에, 아. 갈 때까지 한번 가보는 거예요. 자, 시작.
아, 에, 이, 오, 우, 이, 에,
비브라토. 아, 잠깐만 목 풀어보세요. 아. 늘 매일매일 해야 돼. 자, 우리 거기에 그거 표 있죠? 발음 그거 다, 나, 다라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꾸 자꾸 훈련을 해야 돼. 가, 나, 다, 아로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
가,
시작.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하, 하.
그다음 시작.
어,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퍼, 허.
그 다음에 고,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시작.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토, 포, 호.
자, 그, 으로 갑니다. 자, 시작.
그, 느, 드, 르, 무, 부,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자, 그 다음에 귀로 갈게요. 귀, 니, 뒤, 리. 자, 시작.
귀, 니, 뒤, 리, 미, 디, 쉬, 리, 쥐, 치, 키, 티, 피, 휘.
뭐 영어 엄청나게 잘하네. <laughs> 영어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가, 녀, 더, 려, 모, 벼, 휴, 유 이렇게 사선으로 가면 한번 가볼까요? 자, 시작.
가, 녀,
더, 려, 묘, 벼, 수, 유, 주, 치, 케, 태, 표, 휘. 어렵죠? 자, 그 다음에 나녀, 너녀, 너녀, 너녀 이리로 갑니다. 시작.
나, 녀, 노, 녀, 모, 뇨, 누, 뉴, 네, 니, 네, 네, 뇌, 미.
자, 그 다음에 라, 려, 더, 려. 자, 시작.
라, 려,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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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마, 며, 머, 며. 시작.
마, 며, 머, 며, 모, 묘, 무, 뮤, 무, 미, 메, 메,
자꾸 안 쓰던 발음들 이 발성법에 되게 우리 그 과정에 곽 선생님 다 드셨어요, 이 자료. 네, 그걸 안 갖고 와서. 자, 그 다음에 파, 펴, 퍼, 펴. 자, 시작.
파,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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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표, 푸, 퓨, 프, 피, 페, 페.
자, 우리 정희정 선생님만 파 이거 가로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파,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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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표, 푸, 퓨, 프, 피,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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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숨 중간에 숨 쉬어도 되고 파, 펴, 펴, 펴 그냥 이어서 말고 파, 퍼, 퍼, 펴 이런 식으로 딱딱 끊으면서 이게 우리가 음악적 이론에 어택이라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 한번 끊으면서 이래야 정확한 우리가 스피치 우리가 자격증도 있지만 스피치 지도사 자격증이 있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자, 시작.
파, 펴.
아니, 정희정 선생님만 이것만 파자. 시작.
파, 펴, 펴, 퍼, 펴, 포, 표, 푸, 퓨, 프, 피, 페, 테, 푄, 퓨.
보여서 잘 못하겠죠. 자, 경수 선생님 히읗, 하, 혀, 허, 혀. 자, 시작.
하, 혀, 호, 효, 호, 효, 후, 휴, 흐, 히, 해, 해, 회, 휘.
자, 이걸 하면서 여러분 복근 발성, 단전을 이거를 자꾸 자꾸 쓰는 거야. 하, 허, 혀, 이걸 허, 허, 혀, 혀 이런 느낌으로 가게끔 하는 거예요. 자, 희정쌤, 자, 라, 려, 러 갑니다. 어려워. 시작.
라, 려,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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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자, 우리 현경쌤, 차 갑니다. 시작.
차, 처, 처, 처.
다시 한번 시작.
차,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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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추, 추, 츠, 치, 채, 채, 최, 취.
이게 힘이 들어가니까 어려운 거예요. 차, 처, 처, 처 힘이 들어가니까 어려워. 그냥 차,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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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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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채, 채, 최, 취 이렇게 힘을 다 빼고 하면 돼. 경수쌤 하면 사로 가볼까요? 사, 셔, 셔, 셔. 자, 시작.
사, 서, <laughs> 사, 셔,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세, 세, 쇠, 쉬.
자, 우리 곽경임 선생님 그거 좀 빌려주세요. 마, 며, 머, 며로 갑니다. 자, 시작.
마요? 마, 묘, 머, 묘, 모, 묘, 무, 뮤, 무, 미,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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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우리 팀장님은 다로 한번 해볼까요? 다, 려, 더, 려. 자, 시작.
다, 뎌, 더, 더, 도, 도.
자, 항상 이렇게 해서 하면 목젖이 눌러져서 다, 더보다도 항상 들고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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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디. 자, 합니다. 시작.
다, 뎌, 더, 뎌, 도, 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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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디, 데, 데, 되, 디.
자, 회장님 있어요? 회장님 그거 하나, 회장님. 자, 회장님 가로 가볼게요. 기억. 자, 시작.
가, 겨, 거, 겨, 고, 겨, 구, 규, 그, 기, 개, 게, 괴, 기.
괴기. <laughs> 괴기가 제주도 말로 고기예요. 자, 우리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우리 지난주에 제주어로 한번 불러봤죠.
아, 진짜?
그게 누가 다 그거 했거든? 썼거든.